안녕하십니까. 양명학, 신유학 얘기를 하면서 그게 핵심 개념들 얘기를 하던 도중에 이제 박은식 선생의 유교구신론이 이제 잠깐 언급한 적이 있는데, 오늘은 그거 한번 좀, 그것도 역시 핵심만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유교구신론은 우리가 교과서나 교양서를 통해서 그거는 들어봤어, 읽어봤어. <laughs> 근데 이제 유교구신론 자체에 대해서는 잘 모르는 경우가 많죠. 막 한문도 많고 막 하니까 제 제목에도 한문을 좀 쓰긴 쓸 건데, 그 뜻이 뭔지 그것 때문에 쓰는 거지 저 한문 잘 모릅니다. <laughs> 간단하다는 거죠. 이, 쉽다는 거죠. 직, 바로 즉각적이라는 거죠. 절, 찔러버린다는 거죠. 그냥 바로 찔러버리는 거야. <laughs> 그런 뜻입니다. 그런 뜻인데 이제 그게 유교구신론 요약하면은 저는 이제 간이직절로 요약을 하죠. 근데 간이직절을 이제 풀어서, 세상에 급격한 변화가 있을 때가 있죠. 바로 지금 같은 때. 박은식 선생이 살던 시기에 조선 끝무렵에 엉망이고 구한말에 엉망이다가 일제강점을 당해버렸네. 근데 그 전에 참 엉망이어서 가지고 참 희망이 없는 듯 보였지만은 바로 나온 게 이제 박은식 선생 같은 분이셨고, 그리고 바로 공화정을 꾀했고 그렇습니다. 그 시기에 벌써 지금 우리가 대한민국 헌법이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이다로 시작을 하잖아요. 그 공화정을 그때 이미 꿈꿨다라고 하는 거예요.
이제 그럼에도 불구하고 앞쪽에 너무 뻘짓을 많이 해놔가지고 유교구신론이라고 하는 것은, 아니 왜 유교, 여러분 우리나라 유교국입니까 아닙니까? <laughs> 우리나라는 어떤 뭐 이데올로기가 나라를 지배하는 그런 나라가 아니죠. 세속국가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외국 사람들이 이렇게 들어와서 볼 때는 불자를 만나건 크리스찬을 만나건 유교국처럼 느껴진다고 얘기를 많이 해요. 뭐 우리가 잘 눈치채지 못하는 어떤 것들이 외국인들에게는 상당히 유교적인 문화를 가지고 있구나. 그게 배어 있구나. 싸움의 원인이 원래 뭐였는지 중요하지 않아. 너 몇 살인데? <laughs> 뭐 이런. 그런 거 외에도 외국인들이 느끼는 게 굉장히 그런 게 많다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유교라고 하는 게 이제 뗄래야 뗄 수가 없는 그 자기장인데, 이제 문제는 그 유교가 문제가 있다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 뭐 조선시대까지는 그런 말 하고 하면은 뭐 큰일 나고 하니까 제대로 못하다가 나라 망해버렸어. 그리고 그런 패러다임의 전환기에 어떤 목소리를 내신 분이죠. 지금 같은 패러다임의 전환기에도 이제 새로운 그 담론들 활발히 이제 논의가 되고 방향이 설정이 되고 해야 될 때죠. 그래서 이제 온고이지신이라고 한 100여 년 전으로 가면 유교구신론이라고 하는 게 딱 나옵니다. 한문으로는 아주 뭐 간이 직절 이렇게 요약할 수 있겠지만은 뭔지 잘 모르잖아요, 우리가. 한문 뜻을 풀어봐도 세 가지 문제를 제시를 해요. 세 가지 문제인식을 해요. 첫째, 이 우리나라는 일단 유교를 잘 모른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됐다. 뭐냐면은 유교인데 제왕을 위한 유교만 있어 왔다라고 하는 주장을, 문제인식을 하시는 거예요.
공맹과도 맞지 않는다라고 하는 거야. 대동사회라든지 민본주의라든지와 제대로 점점 흘러갈수록 그거랑 이 갭이 생겨버렸다는 얘기죠. 그렇게 판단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유교가 재앙을 위한 것이었기 때문에 그 대안으로는 당연히 중민을 위한, 뭐 맹자 표현입니다만은 대중할 때 그 중민을 위한, 사람들을, 많은 사람들을 위한, 사람을 위한 유교. 원래 공맹이 얘기했던 것도 그거 아니냐. 그게 이제 첫 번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폐쇄적이고 독선적이라는 거야. 폐쇄적, 독선적인 사유. 조선의 끝 무렵은 아주 폐쇄적이고 독선적이었죠. 어디 말이야, 양이놈들이 말이야. 어? 양이라고 하면 바다 건너 오랑캐들을 얘기를 하는 거죠. 우리 유학이 최고인데 말이야. 그 유학은 성리학을 얘기하는 것이고. 그래서 이제 어떻게 바뀌어야 되냐. 폐쇄성, 그러니까 수동적이면 안 돼. 능동적, 적극적이어야 되고, 그리고 앞으로 나아갈 수 있는 진취적인 것이어야 한다. 이렇게 되는 거예요. 두 번째 문제인식과 그에 대한 대안이. 그리고 셋째, 공리공론. 조선시대에 제가 뭐 사칠논쟁 같은 경우도 제가 영상으로 하나 남긴 게 있긴 하지만은 그 의미는 있습니다. 이 그 사유끼리의 그 만남과 또 깊어지는 그런 과정에 의미가 있긴 하지만, 이게 문제라고 이제 뭐 다양한 분야에서 실용적인 대안을 내놓기 어려운 그런 문제라고 생각을 했기 때문에 공리공론에서 양명학으로 바뀌어야 된다. 이 세 가지 이제 문제인식과 대안을 내놓으셨어요. 그리고 그 세 가지를 꿰뚫고 있는 것은 뭐냐? 바로 간이직절입니다. 간이직절이라고 하는 것은 말이 어려워, 풀면은 쉬운데 쉽긴 쉽지만은 다가오질 않잖아. 아주 간단하고 쉽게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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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찔러버린다. 이게 뭔 얘기냐? 바로 양명학의 양지를 얘기를 하는 겁니다. 양지에 대해서는 제가 얘기를 해놓은 게 있기 때문에 제가 아마 그거 하면서 이 박은식 선생 얘기를 했던 것 같은데, 자, 첫 번째, 중민을 위한, 사람을 위한 공동체가 시스템이 굴러가는 것. 요것은 양지가 뭐였죠? 각각의 일마다 바르게 하는 것. 정, 사 이렇게 됐었죠? 경물이 아니라 정사란 말이야. 그러면은 당연히 중민을 위한 것이 간이직절로 나와. 그리고 두 번째, 되게 주작 안에 갇혀 있을 때 독선이 돼 버리는 거야. 이 중심의 독선으로 나갈 위험이 너무 큰 거야. 기일원론적인 양명으로 가야 되는 거야. 독선에서 벗어나고 폐쇄성에서 벗어나고, 그리고 잃어버린 능동성, 적극성, 진취성, 실행력, 바로 치고 들어가는 것. 두 번째 해결도 역시 마찬가지라는 거죠. 세 번째는 뭐 당연히 공리공론에 대한 양명에 대한 얘기이기 때문에, 근데 그 양명에서 그 용어들이 막 거기에도 좀 복잡한 용어가 나오지만 쉽게 얘기하면은 기일원론적인 양명의 그러니까 치양지, 즉각적인 실천. 그리고 제가 양지 설명을 할 때 이거 바로 판단력이다.
판단, 공리공론이 아닌 현실을 기반으로 해서 사실과 진실을 기반으로 한 건전한 추론과 명확한 판단이라고 하는 것은 멀리 있지 않다 이거야. 막 이런 거 떨어져서 있지 않다 이거야. 다 이 기 안에. 태극이라고 하는 것도 기 안에서의 어떤 것이지 따로 떼어져 있지 않다라고 하는 거지. 그렇기 때문에 중민을 위한 것도, 그리고 또 독선에서 깬 적극성, 진취성, 그리고 세 번째 이 주자학 일변도의 정체에서 더군다나 이와 기가 갈려있는, 거기에서 기일원론적인 즉각적으로 실천할 수 있는 힘은 판단이, 상식적이고 합리적인 판단이 반드시 필요한데, 그게 바로 간이직절로 표현이 된다는 거죠. 그래서 유교구신론이라고 하는 박은식 선생은 그렇기 때문에 양명학자라고 볼 수 있습니다. 독립운동을 하셨던 분들은 실천하셨던 분들이야. 근데 그 실천은 뭐라고 하면 좋을까? 그 실천을 할 수 있도록 해주는 그 기반, 즉각적인 실천. 근데 그 실천이 너무나 아이고야 저렇게 곡기를 끊어버리시다니 라는 모습들도 있단 말이죠. 그분들 신념이 대단하시고 한 분들이지만 그게 아니고 있는 그대로를 빨리 보고 판단할 수 있느냐. 양지라고 하는 것, 십이지심이라고 하는 것, 제대로 판단할 수 있느냐. 제대로 상황을 파악할 수 있느냐. 이게 유교 구신론의 아주 핵심입니다. 그게 중민을 위하는 것이고, 그게 그 폐쇄성에서 벗어나는 것이고, 독선에서 깨어나는 것이고, 그리고 그게 기일원론적인 즉각적 실천을 가능하게 해주는 힘이라는 거죠. 예, 유교 구신론의 간이 직절을 중심으로 한번 살펴봤습니다. 감사합니다.